네, 빨리 합니다. 유안타, 파로스, ALT, 버넥트 2일차 15시 청약 경쟁률입니다. 네, 위에가 파로스고요. 네, 아래쪽이 ALT입니다. 네, 15시고요. 네, 파로스는 6개월 환매 청구권이 있고 현재 균등은 1.29, 청약 건수는 13만 5천 건, 조금 네, 속도가 올라가는 속도가 좀 줄어들었고요. 네, ALT는 44만 건 들어왔습니다. 많이 들어왔죠. 네, 증거금은 6조. 네, 바이오는 한 6천억 정도 들어왔고요. 비례한주는 바이오가 350만 원이고 ALT는 5,300만 원이죠. ALT는 네, 균등만 했고요. 위가 버넥트고 네, 대신이죠. 네, 아래쪽이 유안타 스팩입니다. 버넥트는 청약이 25만 건, 이것도 많이 들어왔죠. 네, 25만 건에 3.8조 정도 들어왔습니다. 균등은 추첨이고 0.96주 추첨이고 비례한주는 1,600만 원 정도 되죠. 유안타는 27,000건 들어왔고요. 뭐 아까 전에 예상이랑 좀 비슷하죠. 네, 3만 건 정도 예상을 했었는데 최종. 네, 균등은 현재 18주 정도 되고 비례는 네, 27만원, 28만원 정도 되죠. 증거금은 1379억. 보통 때보다는 조금 적게 들어왔습니다. 보통 때라는 게 네, 뭐 한 4천억 정도 많이 들어오면 4천억 정도 들어오죠. 2천억에서 한 4천억 정도. 안정적으로 청약해서 수익을 줄 게 있기 때문에 굳이 안 갈지도 모르는 스팩을 청약하는 것보다는 네, 다른 종목에 좀 몰리는 듯 하고요. 네, 최종 예상을 하면은 네, 파로스 아이바이오는 네, 청약 건수 15만 건에 균등은 1.17주. 네, 대부분 한 주를 받을 테고 한 20% 확률로 한 주 더 추첨으로 받을 수가 있고요. 6개월 환매 청구권이 있기 때문에 10% 손실로 제한이 되고요. 물론 그 코스닥 가격이 10% 이상 빠지지 않는다는 그런 조건이고요. 증거금 최종 한 7,300억 정도 예상이 됩니다. 비례 한 주당 한 4,420만 원 정도 예상이 되고 3,500만 원, 5,000주 청약했을 때 한 10주 정도 배정을 받을 수 있겠죠. 9주네요. 10주가 아니라 9주. 9주면은 뭐 12만 6천 원인데 비례를 해도 그렇게 뭐 크게 리스크가 있는 수준은 아니고요. 사실상 10% 손실이기 때문에 플러스 수수료고요. 네, ALT는 최종 한 6,750만 원. 아, 6천만 원 정도죠. 네, 증거금이 6.7조 들어오는 거고, 네, 이거는 뭐 오전부터 저는 뭐 비례를 포기한다고 말씀드렸었고, 네, 균등은 47만 5천 건, 말도 안 되는 <laughs> 청약 건수가 들어왔어요. 0.24. 네, 4분의 1 확률로 네, 한 주씩 배정이 되겠죠. 1억을 청약한다 그래도 균등에서 배정을 못 받는다 그러면은 두 주 5만 원 받고 끝나는 거죠. 마이너스 통장을 쓴다 그러면은 3만 원 마이너스 이자가 발생하고 자기 돈이라면은 조금 틀려지는데 크게 그렇게 청약의 메리트는 없죠. 버넥트를 제외하고 파로스와 ALT, 유안타는 네, 청약일이 같고, 네, 버넥트, 네, 그리고 유안타 최종 예상입니다. 버넥트는 네, 균등이 0.87주. 네, 이것도 87% 확률로 대부분 하나 받는데 꼭 못 받는 분 있으시죠? 댓글에 <laughs> 나 못 받았다, 이번에도 못 받았다, 그런 분 항상 나타나더라고요. 네, 비례 한 주는 1,900만 원 정도 됩니다. 1억 청약했을 때 균등 한 주까지 받는다 그러면은 5주, 6주, 6주 정도 받을 수 있겠네요. 네, 한 10만 원 정도 1억이면 배정이 되는 거죠. ALT는 5만 원인데 네, 이건 10만 원 정도 배정이 되니까 절반만 올라가도 ALT랑 수익은 비슷하겠죠.
ALT랑 버넥트 고르라 그러면은 일단은 뭐 수요 예측이 ALT가 좋긴 했는데 배정이나 청약 일자가 단독 상장이고 이런 부분을 봤을 때 버넥트가 좀 더 수익은 낫지 않을까, 같은 돈을 투자했을 때 그렇게 보여지고, 유안타 스팩은 최종 배정 한 17주입니다. 공모주 수수료가 3,000원 있기 때문에 2,150원 정도로 간다 그러면은 별 의미가 없죠. 네. 혹시나 모르는 한가닥 희망 때문에 청약을 하는 거고요. 최종 한 1,700만원, 1억 1,700억 정도 증거금이 예상되고 한 주당 30만원, 5천만원 청약했을 때 32만 8천원 정도 배정이 받죠. 1억이면은 곱하기 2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한 60만원, 65만원 정도 배정이 될 텐데 지난번처럼 6천원 간다 그러면은 120만원 이득인데 과연 그렇게 될지는 아무도 알 수도 없고. 네, 아래는 최종 예상을 다시 정리했습니다. 균등 1.17, 0.24, 0.87, 16.67이죠. 일단 균등은 저는 다 했고요. 문제는 비례를 마이너스 통장을 써서 어디를 청약하느냐가 문제인데, 일단은 뭐 ALT는 1억당 배정이 5만원이기 때문에 이게 25,000원 두 주죠. 운이 좋다 그러면 균등까지 하면 세 주인데, 그렇게 뭐 청약은 ALT는 일단 제외고, 저는 파로스는 비례까지 청약을 해볼 생각이고요. 돈이 좀 남다 싶으면은 버넥트나 유안타 중에 하나인데, 버넥트를 청약해서 간다 그러면은 한 300% 간다 그러면은 한 20만원 익절이죠. 20만원 익절이고, 근데 이게 만약에 간다 그러면은 4천 5천원 정도 간다 그러면은 한 100만원 정도 익절이죠. 만약에 이거 20만원 가는 확률은 거의 뭐 80% 90%죠, 사실. 80% 90%? 굉장히 높은 확률이죠, 사실. 굉장히 높은 확률인데 유안타는 확률을 예측하기가 굉장히 어렵죠, 사실. <laughs> 근데 지금 상황이. 일단 좀 더 고민을 하고요. 파로스는 비례 청약할 거고 이 두 개 중에 하나를 골라서 청약을 하겠습니다. 아마 지금 생각 같아서는 다 걸칠 수가 없으니까 <laughs> 유안타를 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좀 이따 하게 되면은 댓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고맙습니다.